안녕하세요. 중고차마당입니다. 이번 차 2018년 11월 6일 초도 등록한 BMW 530i 차량입니다. 예전에 그 520d가 연비 때문에 상당히 인기가 많았죠. 그 후속 그 동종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휘발유 모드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습니다. 경유차의 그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이렇게 휘발유차로 BMW에서 5 시리즈로 나온 차량, 이게 좌측면 사진이고요. 차는 18년형인 만큼 깨끗해요. 약간의 주행거리는 좀 있습니다. 계기판 보면서 여러분들한테 계기판 주행거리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상태, 외판 상태, 내관 상태 아주 깨끗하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냥 가까이 상태 찍어 드릴게요. 자, 휠 상태 4개 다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외판 상태는 이렇게 깨끗합니다. 전부 다 동일해요. 여기 그 데코라인 쫄대 부분, 쉽게 말해서 쫄대라고 하는 부분 변색 없고요. 깨끗해요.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부분이 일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후측방 경보 시스템이라고 표현하죠. 한국차는 그 시스템이 갖춰져 있고요. 데코라인, 데코 시스템 이런 거에 깨끗하게 예쁘게 잘 돼 있어요. 타이어 트레드 상태 지금 보시는 대로 그 패턴이 마모되기 전이면 여러분들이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몇 프로다, 이거는 뭐 몇 프로다 제가 말씀을 안 드려도 여러분들이 직접 아실 테고요. 헤드라이트 상태 깨끗한 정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래 범퍼 아래 스톤 칩이 또 없어요. 범퍼나 후드 쪽에 이렇게 없고 깨끗하고요. 요거는 치장을 위해서 이렇게 끼운 거고요. 또 뭐 이런 거 본인한테 맞지 않는 스타일이라면 빼버리셔도 되고요. 깨끗해요. 차가 일단 깨끗하다는 거. 530i 럭셔리 플러스 등급 차량입니다. 깨끗하다는 거. 이렇게 깨끗하다는 거 보여드렸고요. 이쪽 방향으로 보다가 보니까 저기 제 차 세컨 차거든요. 이 차 JS380 07년식인데요. 저게 지금 금값이 올라서 폐차비만 180만원입니다. 지금 현재 그 때에 때에 따라서 금값에 따라서 차이가 변동이 되는데, 저거 제가 차가 많다 보니까 250만원에 드릴 용이 있으니까 아마 폐차비 140만원 하는 시절이 아닙니다. 지금 180만원 폐차비 생각하시고 쓰실 분 전화 주십시오. 차량 상태 아주 극히 양호합니다. 엔진 상태, 미션 상태 아주 양호고. 이 차 소개드리다가 딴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 도어 상태, 도어 내측 상태 깨끗하죠? 시트는 초콜릿색, 저는 이걸 초콜릿색이라고 합니다. 자, 라이트 부분, 스위치 요런 거 깨끗한 거, 요런 거를 보십사. 뭐 기능이랑 이런 거는 제가 설명 안 드려도 다 괜찮을 것 같고요. 핸들 상태고요, 시트 상태고, 시트 상태 어디 하나 뭐 흠잡을 데가 없어요. 깨끗합니다. 좋아요. 자, 운전석에 앉아 보겠습니다. 자, 나영님이 타신 차, 이 차 법인 여사장님께서 타시던 차예요. <laughs> 사업하시는 여사장님께서 타시던 BMW 530i 자가운전 하셨던 차량. 깨끗해. 차가 여자분들이 타던 차는 틀리긴 틀려요. 뭔가 틀려. 이렇게 보면 꼭 좀 뭔가 치장하고 깨끗이 하고 이런 거에서, 저 같은 경우는 보통 이런 차 관리를 그냥 안 하거든요. 제 차 아까 저쪽에 있는 차 저거 세차 안 했는데 오늘 마침 비가 와서 자연 세차를 했습니다. 자, 여자분들은 틀리긴 틀립니다. 남자들하고. 이렇게 차가 외부나 내관이나 이렇게 깨끗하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보여드리고요. 자, 천천히 갈게요. 천천히. 핸들 상태 보셔요. 그냥 깨끗하죠. 여기는 스크래치가 좀 있네. 여기는 스크래치가 있는데 여기는 잘 안 보이, 위쪽 상단 부분이에요. 지금 핸들을 꺾어서, 자, 요렇게 보시면 깨끗하죠. 틈틈이 때가 안 꼈어요. 요런 버튼 사이에 먼지라든가 손때라든가 이런 것이 안 꼈다. 핸들 열선 버튼이 여기 있네요. 여기 있고, stop and go 기능이 되고요. 이렇게 스마트 버튼 시동이고요. 자, 뭐 특별한 거 볼까요? 특별한 게 없죠. 다 똑같죠. 유사하죠. 이 센서 on off 기능, 여기는 주행 모드 기능, 스포츠, 컴포트 모드, 에코프로? 에코프로가 뭔지 모르죠. 시동은 주행을 저는 이거 갖고 안 해봤으니까 이거 주행 테스트 안 했어요. 차 상태는 좋아요. 여기는 차량 기능 설정 버튼, 여기는 기어 변속봉, 전자 기어 변속봉, 파킹 모드가 여기 있는 게 과연 좋은 건 아니더라고.
생각이 듭니다. 요 바닥에 핸드폰 거치 충전대가 있죠. 이게 좀 이렇게 해서 닫으면 여기 배터리가 있는데 배터리 안 쓰신 배터리 있고요. 그 다음에 사물함 열어보겠습니다. 사물함에 이렇게 가죽 팩, 그러니까 매뉴얼이죠. 매뉴얼 들어있고요. 모니터는 9인치로 보면 되겠고요. ECM 룸미러고 2채널 블랙박스고 실내 등 킬게요. 어이구 밝으네요. 그 다음에 썬루프가 있고요. 썬루프는 안 열겠습니다. 그 다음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고요. 옵션은 짱짱하게 잘 있어요. 후측방 안전 시스템 갖춰져 있고요. 그 다음에 도어 메모리 세팅 버튼 2단계, 이렇게 1단계, 2단계까지 있고, 시트 깨끗하고, 아이 이건 뭐라고, 이 색상을 저는 초콜릿색, 초콜릿 그런 개념이에요. 저는 여기는 우드톤이고. 자, 시동 걸고요. 또 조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동 걸렸습니다. 차량이 곧 꺼집니다. 기능을 계속 이용하시려면 엔진을 시동하십시오. 엔진 시동 걸었는데 뭔 얘긴고 확인 눌러줄게요. 이렇게 미디어, 지도 뭐 이렇게 선택해서 안드로이드 시스템하고 비슷하게 설정을 해놨네요. 이렇게 paddle shift 있고요. 수동 모드로 들어갈 때, 단수 올릴 때, 계기판 보실게요. 아, 기름이 적어서 삼각형 경보 시스템이 뜨고 있습니다. 기름이 적어요 지금. 그 다음에 엔진 소리는 지금 워밍업이 살짝 조금 덜 됐고요. 오케이, 지금 800 rpm 정도 되고, 요게 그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 이쪽에는 음향 관련 기능. 차는 530 5 시리즈, 7 시리즈 바로 아래 등급이고요. 휘발유 모드 있고요. 깨끗합니다. 차가 깨끗하다는 거. 이거 여자분이 써서 그런가? 연식이 좋아서 그런가요? 좋아요. 차 좋습니다. 깨끗한 정도로. 530i 7 시리즈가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7 시리즈나 벤츠 S클래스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요게 딱 맞습니다. 연비 좋고요. 이 도어 상태 질감 같은 건 보시고요. 뒷좌석 시트는 그냥 새차 출고 새차 판매점에 들려서 새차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상태고요. 바닥엔 코일 매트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에는 별다른 큰 기능은 없습니다. armrest 레버에 뭐 별다른 기능은 없고요. 이렇게 컵홀더만 있고 사물함 있고, 그러면 뒷좌석 3인석.
이렇게 이거 뭐 VIP 모시는 차는 아니고요. 애들 앉았을 때, 지금 성인이 앉았을 때도 한 뼘 정도는 여유 공간이 나옵니다. 공조 시스템 보시고요. 뒷좌석에서 앞좌석 보는 전경, 이렇게 ambient가 싹 돌아가면서 예쁘게 파란색으로 지금 띄고 있고요. 뒷좌석에서 운전석 핸들 쪽, 그다음에 천정 쪽, 선루프 쪽. 천정이 회색인데 깨끗해요. 때가 묻은, 손때가 묻은 그런 포인트는 지금 제한테 눈에 띄진 않습니다. 여기는 뒤쪽 뒷좌석 룸램프 버튼입니다. 깨끗해요. 차가 깨끗하다는 거. 엔진 상태도 과히 나쁘진 않고요. 아, 주행거리 안 봐드렸죠. 주행거리를 제가 말씀 안 드렸었는데 주행거리를 다시 한번 확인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주행거리가 중요하죠. 주행거리 11만 5,970km입니다. 이렇게 좌측에 방향 전환 레버 요거 버튼이 이렇게 있어요. 요거 누르면은 이렇게 변화되면서 표시장치, 주행속도, RPM, 뭐 유류량 이런 게 표시되죠. 자, 후진 후방 카메라 안 보여드렸네요. 아이고, 이거 또 제가 벤츠로 착각하고, 아, 습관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자, 후진 기어 놓고요. 이렇게 후방 카메라 나오고요. 가시적인 around view 이렇게 보입니다. 아, 요거는 요 상태가 후방 카메라하고 요 around view는 그 센서에 의한 around view 궤적이 이렇게 표시되는 걸로 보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전방 전진 기어 변속할게요. 전진 기어 변속해도 요 방향 그대로 유지가 되고, 여기 그 가시적인 around view 센서에 의한 여기만 앞 궤적이 나타납니다. 이거 후방 카메라고요. 파킹 모드 들어가겠습니다. 파킹 모드로 들어가고요. 트렁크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은 보여드렸고요. 썬팅은 고급 썬팅 되어 있습니다. 테일 램프 예쁘고요. BMW 530i 전동 트렁크고요. Oh my god 탈 정도로 트렁크 용적이 큽니다. 정말 커요. 이게 보통 이 정도는 돼야죠. 5 시리즈가 어떻게 7 시리즈보다 트렁크 용량이 더 커요. 이거 제가 놀랬어요. 평소에 이런 생각 안 하고 있다 갑자기 보면은 이렇게 놀랄 때가 있어요. 저도 차를 많이 취급하면서도 이렇게 갑작스럽게 넓어지면은 7 시리즈만 계속 제가 방송하고 알려드렸잖아요. 이렇게 종으로 골프백이 3개가 들어가겠어요. 2개, 여유있게 2개, 가운데 하나, 백 여기 2개, 이 정도 기존 짐이 있다면 골프 가방 가로로 실을 수 있고. 야, 이게 지금 530i가 18년형이거든요. 180 7 시리즈냐, 이거 절반 사이즈예요. 전동 트렁크고요. 전동 트렁크 닫겠습니다. 살포시 예쁘게 닫혀줬고요. 뒷모습, 뒷자세 7 시리즈하고 거의 차이는 모르죠. 머플러가 좀 차이 나긴 하네요. 그 다음에 후드 열어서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두 번 당기다. 하나, 둘. 그냥 들어주면 되죠. 이렇게 하고. 자, 엔진룸도 깨끗해요. 18년형이라 그럴까요? 여자분이 사용해서 그럴까요? 성능검사 all 양호고요. 엔진 소리, 엔진 커버가 약간 흔들리는 면은 있네요. 흔들리는 면인데 엔진 소리는 아주 정숙하고 골아요. 이렇게 기복이 있다거나 그런 간섭 부분 같은 것이 없고요. 일정하고 패턴이 일정하고 깨끗합니다. 음이 고르다는 거, 이게 잡소리 같은 게 안 들린다는 그런 말씀 드리는 거고요. 깨끗합니다. 좋습니다. 스크래퍼도 이렇게 있고. 자, 7 시리즈가 좀 부담스러운 분, 2018년형 10만 킬로대 530i 괜찮죠? 연비 좋고. 자, 측면에, 저쪽 측면은 공간이 적어서요. 이쪽 측면에서 한번 더 자세 담아드리고요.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530i 2018년 11월 6일 등록 차량, 2019년도부터 사용됐다, 이렇게 가름하시면 되겠습니다. 럭셔리 등급, 럭셔리 플러스. 이 차량 명칭 붙이는데 하도 제조사들이 마음 내키는 대로 자기네들 기준에 의해서 소비자들은 모르죠, 잘. 자, 요렇게 530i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담아 봤습니다. 끝까지 시청 감사드립니다.